육삼효입니다. 육삼효는 자, 93효. <laughs> 93효는 천산돈괘 아래에서 제일 위가 되고 밑에 있는 두 음을 길러줘야 될 책임이 있는 제후에 해당되는 것이죠. 그래서 계돈이라 그랬습니다. 매었다라는 뜻이죠. 매었다라고 하는 것은 아래에 있는 음에게 매었더라라고 해야 되는 거죠. 나 그만두고 좀 떠나고 싶은데 그만둘 수도 지금 없는 상황이죠. 양이 양자리에 있고, 그래서 유질이라 그랬습니다. 병이 있어서, 그죠? 유질하여 련이, 그죠? 위태롭다라고 표현했습니다. 나 떠나고 싶은데 이거 정치 계속 해야 돼. 내가 한 집안의 가장으로서 나 이거 그만하고 싶다 한다고 돼요? <laughs> 그래서 병이 있는데, 그런데 만약에 그대로 내버려 그만둔다 그러면 위태로울 것이고, 그래서 그걸 그대로 병이 있어서 만약에 그대로 떠난다면 위태로울 것이고, 그냥 진득하게 그치라 그랬죠. 밑에 있는 위에 하늘께로 이렇게 본다면은 양들하고 같이 그냥 휙 날아 올라가면 되는데, 밑에는 여기 때문에 간괘는 후중하게 그쳐 있다라는 뜻이 들어가 있죠. 그래서 그냥 그쳐서 네가 있는 아래에 있는 사람들, 네가 거느려야 될 사람들을 잘 기른다면입니다. 그래서 길을 흉자를 읽으셔야 됩니다. 흉신첩이가 되는 거. 흉신첩이다 그러면은 네가 밑에서 널 다스려야 될 신하들, 그 다음에 첩이라라고 하는 것은, 신첩이라고 하는 것은 이 공무원으로서 표현하자면은 밑에 있는 하급 공무원들에 해당되는 것이죠. 그다음에 첩이다 그러면 우리가 첩부라 그래가지고 여기서 이제 내명부의 일들을 봐야 되는 뭐 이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여러 가지 옷감도 짜고 해야 되는 이러한 신첩들을 기르면 길하니라 라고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자, 계돈지 우, 매어 있는 근심. 나도 떠나고 싶은데 어쩔 수 없이 매어 있으니까 그걸 바로 근심이 되는 거죠. 그 근심으로 유질하니가 되죠. 그 병이 있으니 고달플 비가 되네요. 참 고달픈이라 그랬네요. 고달픈이라. 그 다음에 흉신첩 길이라라고 하는 것은, 자, 고달프고 어쨌든 이 자리에 큰 뜻은 없습니다. 그러니까 흉신첩 길이라라고 하는 것은 불가대사라. 그리고 은둔한 기에서 대사는 크게 이루지는 불가하다라고 표현했고, 그나마 맡은 바 일만이라도 제대로 수행하면은 괜찮다라는 뜻으로 표현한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수신제가 치국평천하가 되는데요. 제가 수준 정도만 되는 것이죠. 제가 수준되고 나라의 그 뭐라고 해야 되나, 제후로서 나라를 그렇게 썩 잘 다스리지는 못한다라고 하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요 자리들은 요 자리 3, 4효, 5효, 6효는 전부 다가 하늘괘가 되는 것이고요. 여기가 더군다나 초효하고 사효하고 음양 짝이 되고 2효하고 5효하고 짝이 되고 하니까 니들이 올라온다. 아이고 좋아. 그러니까 니들 가. 나는 도망갈래. <laughs> 나는 물러갈래 라고 하니까요. 호돈이라 그랬습니다. 호돈이니 자, 좋아서 내가 물러간다. 이 벼슬자리면 내가 뭐 싫으면 그만두면 되는 거니까. 그래서 좋아서 물러가는데 군자는 길하고 지금 돈깨는 은둔한다는 거니까 군자라면은 아이고 내가 좋지 뭐 내가 뭐하러 이 세상에 정치하러 나왔나 하고 좋아하는데 소인이라면 어떻게 돼요? 무슨 소리야, 왜 내가 그만둬야 돼, 나 그 자리 계속 하고 싶은데. <laughs> 그래서 소인이라면 비색해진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소인은 어떻게 돼요? 재주 있는 사람 이 자리에 늘어지게 붙어서 있는 걸 제일 좋아하잖아요. 그죠? 더군다나 이 자리 정도가 되면 어떻게 돼요? 잘하면 국무총리도 하고 그 다음에 장관도 하고 <laughs>
총리가 그랬잖아요.
<laughs> 의장하시겠다고.
끝까지 하겠다고 했잖아요.
<laughs> 그래서 그때는 소인은 이런 세상에서는 자 비색해진다라고 표현했고, 자 호돈, 군자는 호돈이요. 그러면서 이제 호돈이니라고 하는 건 이 호돈은 누구에 해당된다? 군자에는 해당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군자는 호돈이요, 소인은 비색이라라고 해서 소인은 아까 그 사마강이 표현한 아주 기가 막히게 잘 표현한 내용이죠. 그래서 소인 같은 경우는 물러가라고 그러면 나 아닌데 <laughs> 더군다나 내 발로 물러가 더욱더 싫은데 라고 해서 소인은 비색하다라고 표현한 내용입니다. 그 다음에 가돈이니 정길이라 라고 표현했습니다. 아름답게 물러가니, 그죠? 바로서 길하다라고 표현했는데요. 원래는 이거는 임금 자리는 내가 뭐 물러가고 싶다고 해서 물러가는 건 아니죠. 아니고 어쨌든 전체가 그 돈이라라고 하는 궤에 들어가 있고 아무리 좋은 자리라 하더라도 뭐예요? 왕도 내가 싫으면 다 싫은 것이죠. 그래서 가돈 돼 있고 중국에 가보면은 이른바 선유들의 고향이 있습니다. 신선들의 고향, 화산이죠. 화산의 제일 꼭대기에 갔더니 바위에 가돈이라고 써 있어요. <laughs> 가돈이라고 큼지막하게 써 있었는데 제가 사진 올린 거 하나 있을 겁니다. 좋아서 물러간다라고 했습니다. 임금 자리도 버려두고 물러가니 길하다라고 표현했고, 자, 뜻을 바르게 했다라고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그래서 그 관련된 내용이요. 아까 구사의 호돈 관련해서 호돈이니 군자는 길하고 라고 하는 내용이 아까 그걸 안 읽었구나. 먼저 구사부터 한번 보면은요. 58쪽에 보면은 우리 대표적으로 천자문에 나오는 양소 경계하니 수핍해절이요. 두, 그 다음에 소씨가 어떻게 돼요? 기회를 보고서는 그 다음에 나아갔으니 양소 경계하니 수핍해절이요. 누가 그 해 좋으니까 인끈을 푸는 것. 다시 말해서 벼슬자리 그만두는 것을 누가 핍박하겠는고라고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그 내용이 어디에 나오느냐면은 이게 한서에 나오던가요? 한서에 나오던가가 되는데, 한서에 소광소부, 한나라 선제 때요. 소광소부는 한나라 선제 때 태자의 스승, 나중에 원제가 되는 사람인데요. 그 내용이 제가 이거 원문을, 이거 당연히 이게 한서에서 나온 내용일 텐데, 그걸 안 써놨네. 거기 보면은 뭐라고 돼 있느냐면은, 어쨌든 이 소광하고, 소광은 태부로, 태부 그러면은 황제의 스승이 되는 것이고, 그 다음에 소부라고 할 때는 태자의 스승이 되는 겁니다. 어쨌든 둘 다가, 어쨌든 황제도 그렇고 특히 태자를 가르쳤었죠. 재직한 지 그들이 이제 소광 같은 경우는 5년이 되었을 때고, 그때 12살이었던 황태자가 이미 논어, 효경 등에 두루두루 통했습니다. 두루두루 통했고, 조금 있으면은 뭐가 되느냐면은 거의 그 변방으로 한 뭐 옛날에 15살 뭐 이렇게 되면은 뭐 제후로 해서 나가서 두루 뭐 이것저것 익혀야 되니까, 그래서 이제 일단은 벼슬자리를 받기 시작하면은 더군다나 황태자 같은 경우는 어떻게 돼요? 그 다음에 제2인자가 되는 사람이니까, 그리고 그 다음 황제가 되는 사람들이니까 그 옆에 보면 정치적으로 그 움직이는 여러 세력들이 많이 접근을 합니다. 그때부터는 자칫 정치하고 정치에 휘말렸다가는 또 언제 죽임당할지도 모르는 상황이죠. 자, 그랬을 때 그 자기의 조카인 그 수, 그러니까 소광은 그 소수의 작은아버지입니다. 그 조카인 수를 보면은 여기 보면 형지자라, 한서에 보면 형지자라 이렇게 나와요. 형의 자식이라 그러니까 소광은 작은아버지가 되고, 그 다음에 소수는 자기, 그러니까 그 조카가 되겠죠. 근데 조카한테 뭐라고 표현을 했느냐면은, 그 밑에 뭐 오문하노니 나는 들었으니 지족 불욕하고, 자, 족함을 알면은 우리가 이제 이 정도로 충분했으니까 족함을 알면은 자, 불욕, 욕되지 아니하고, 지지 불태라, 우리가 그칠 줄을 알면은 위태롭지 않다라고 하였고, 공수신태는 공을 이미 다 이뤘고, 아유 황태자 저렇게 똑똑하지 않느냐, 다 이뤘고, 그래서 공을 이루면은 신태, 몸이 물러가는 것은 천지지 도야라, 하늘의 도이라. 금 사환 지 이천석이요. 사환 그럼 벼슬 환까지 다 표현합니다. 사환, 우리가 지금 벼슬하는데 그 녹이 어떻게 돼요? 이천석에 이르고, 그 다음에 환성 명립반대, 우리 관직도 이루었고, 그 다음에 이름도 세웠는데 여차불교면 이와 같은 데도 떠나지 아니한다면은 구유후회로다. 나중에 그죠, 후회할 일이 있을 때 매우 그죠, 두려울 것이라. 다만 후회할 일이 있을까를, 후회할 일이 있을, 약간 의역해야 돼. 후회할 일이 있을까를 틀림없이 두려워할 것이라. 그래서 기어 부자 그랬더니 기어 부자 상수 출관하여 그러면서 어쩌면은 그래서 부자, 이때 부자라고 하는 건 정확하게는 숙부하고 조카가 되죠. 숙부하고 조카가 서로 따르면서 문을 나가서 그 다음에 문을 나가서 귀로 고향하여 그 다음에 귀로 고향이 되니까 나가서 돌아가서 저 고향 땅에서 늙으면서 이수 종명이면 그래서 천수를 다 마치고 죽는다면은 그 다음에 불력 선호와 이렇게 됐죠. 또한 좋지 아니한가라고 하면서 자기 조카를 잘 꼬셨더니 조카도 아이고 좋지요 <laughs> 그러면서 이제 따라 나서 뜻을 두었습니다. 그 다음은 대략 이제 내용만 간추린 것인데요. 그래서 이제 그 다음에 임금한테 우리 좀 사직하겠습니다 그랬더니만은 그랬더니 도대체가 사직 저기 뭐야 허가도 안 내주죠. 계속 하겠다 그랬더니 나중에 그 3개월 다 돼서 겨우 휴가를 허락받았고 사직을 영 안 받아들여요. 방법은 하나 있죠. 나 아프다. 나 아픈 꼴을 보여야 되겠죠. 그래 그다음부터 냅다 굶습니다. <laughs> 굶어가지고 어떻게 돼요? 비접이 상골할 정도로 돼가지고선 제가 지금 심한 병에 걸려서 도저히 가르칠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황제도 어쩔 수가 없죠. 그래서 알았다. 그래서 그 나이가 참 많다. 그러면서 허락해주면서 황제는 그때 마냥 황금 20근, 황금 20근이니까 우리 지금 20근은 360냥입니다. 요새 금 한 냥이 얼마랍니까? <laughs> 요새 어마무시하게 금값 어딘가 또
400만 원.
40만 원 넘었어요?
지금 한 돈, 이거 한 냥.
한 10장.
400만 원.
어젠가 언제 막 금값 어마어마하게 뛰었다고 또 보이던데. <laughs> 자, 환산해 보세요. 웬만한 여기 제발 저리 가라 일 겁니다. 자, 그리고 황태자는 또 별도로 자기 진짜 스승이니까 또 어떻게 돼요? 50근, 800냥을 주었답니다. 그리고 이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덕을 쌓았는지, 그냥 이제 서울 떠난다 그랬더니만은 사람들이 어디에요? 저 길까지 나와가지고 조도라 이렇게 표현하는데요. 옛날에 보면은 먼 길 가는 사람들한테 저 도로신한테 얼마라고요?
53만 7천 원이에요.
한 돈에.
지금?
지금 그렇죠. 그렇다니까. 내가 어제 보면서 야, 기절초풍했어요. <laughs> 우리 이제 금은 금싸라기 이거 꿈도 못 꿉니다.
한 장짜리도 있어서
<laughs>
아, 집에 있는 금 팔아야 되겠다.
그래서 조도라고 하는 것은 멀리 가는 사람들을 위해서 이제 길신한테 지금 제사를 지내는 거죠. 그래서 이제 제사하고 거기서 같이들 이제 술 마시고 이제 이별하고 그리고 나서 그 다음에 이제 전송하는 자들의 수레가 얼마나 수백 대가 되고 그거 다 일일이 하직 인사 다 하고, 왜냐 갈 때 이제 누구하고 원수 척지면 큰일 납니다. 나중에 쫓아와서라도 이거 보복을 하거든요. 그래서 다 하고, 이게 대단히 저기 뭐야 치밀하면서도 아주 신중한 사람들이죠. 그랬더니 사람들이 다 뭐냐면 현재라 어떻게 돼요? 이 대부여, 투 대부여, <laughs> 두의 사람의 대부여 그러면서 이 사람들은 헤어지는 걸 매우 매우 슬퍼했더라 그럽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또 동네로 들어와서는 어떻게 돼요? 맨날 이제 그동안 너희 당신네들 못 봤다 그러면서 뭐 받은 돈 많았겠다. <laughs> 그 다음에 맨날 술잔치 하는 것이죠. 그랬더니 누가 나중에 뭐라 그래요? 그때 뭐라고 하냐면은 야, 아니 지금 그거 다 먹고 마시고 다 써버리면 어떻겠냐. 자식들 위해서 좀 남겨두면 좋을 텐데. 그랬을 때 뭐라고 표현했느냐. 그 밑에 원문을 보면은요. 오, 기, 노폐, 불념, 자손재리요 그랬습니다. 어찌 내가 늙어서까지 폐, 그죠? 폐에 대해서 미혹되어서 자손을 생각지 않겠는가. 그죠? 자손을 생각지 아니하리요. 고자유, 자, 아, 고자, 그 다음에 유구절로하니. 내가 지금 돌아보건대 그 내가 원래 그 전닥과 여막, 로가 아니라 여막, 여자로 읽어야 되겠다. 여막, 전닥과 여막이 원래 나 지금 있는데 영 자손 근력 기중이면 내 자손들로 하여금 그 속에서 그 가운데에서 열심히 힘써서 부지런히 힘쓰게 하면은 조기 공의식하며 좋게 옷과 먹을 것을 마련할 수 있으며, 이때 공이다면 그냥 장만할 공으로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범인제요. 그러면서 그 다음에 다른 사람들과, 그래서 그 다른 사람들과 비슷해질 것이고, 그리고 그런데 이제 거기다가 부증이기 위, 그 다음에 이거 뭐라고 하죠? 이 영, 남을 영자 영, 영려하니. 그런데 다시 거기다가 내가 그 남은 것으로 더 보태 주는데, 맞나요? 다시 더하여 보태게 되면은 영려, 오히려 남게 되니 단교 자손 태타인이라. 그렇게 되면 다만 자손들에게 태타, 게을리해서, 그죠? 게을리하는 것만을, 그죠? 게을리하는 것만을, 게을리해서 타니까 떨어질 타니까 추락하는 거, 게을리하다가 타락하도록 가르치는 것일 뿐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이건 명심보감에도 나오죠. 그 뒤에 문장은 현이 다재면, 어질면서 재물이 많으면 즉 손기지하며 그 뜻을 덜어내며, 우이 다재면 어리석은데 거기다가 재물이 많으면은 즉 이기관이다. 오히려 그 허물만을 더할 뿐입니다. 차 부자는 또한 무릇 부라고 하는 것은, 부자라고 하는 것은 중인지 원년이, 중인들이 모든 보통 사람들이 중인들이 다 원망하는 것인데 부자에 대해서, 그죠? 저놈이 많이 가지니까 내가 덕분에 가난해졌잖아. 또 나누면 되는데 그래서 원망하는 것이니 오기망이 교화 자손하고 내가 이미 그 자손들을 교화하는 것을 그 다음에 오기망이니까 이게 망이다 무로 읽어야 되겠네. 내가 오기무 내가 이미 없는 것으로서, 그죠? 없는 것으로서 자신들을 이미 교화시켰고 그 다음에 불욕 이기 과의 생원이나이다. 그래서 그 허물을 더해서 원망을 사는 일을 없게 하고자 하였나이다. 그죠? 그러니까 없게 하고자 합니다. 또 우차금자는 또한 이 돈은, 이 금은 성주소의 해 양노신년이다. 성주께서 우리 군주, 그죠? 임금께서 바로 이 노신을 잘 은혜롭게 잘 기르도록 하신 바입니다. 나를 위해서 준 것입니다. 이렇게 되죠. 고로 낙여 향당 종족으로 공양기사하며 그러므로 향당에 있는, 그죠? 이 고향 마을의 사람들과 그 다음에 우리 그 집안 사람들과 함께 그 하사금을 같이 함께 즐기면서 그 다음에 뭐요? 이진 오여일이 불력가와 나의 그 남은 날짜들을 다하는 것이 또한 옳지 않겠습니까? 라고 했던 그 유명한 내용이 바로 여기 뭐냐면 군자 호돈이라 라고 하는 것이 좋을 때, 지금 내가 좋을 때 떠나는 것이 되는 가장 좋은 겁니다. 잘 나갈 때 일단 여기서 딱 그만두는 것이 가장 좋은 것이고, 안 그러면 나중에 좋지 못한 온갖 별의별 꼴들을 다 보게 되더라. 그래서 구사의 대표적인 내용은 소관과 소부에 해당되는 내용이고, 그 다음에 가돈에 대해서는 바로 이제 가돈에 대해서는 그 뒤에 보면은, 가돈은 뭐 여기 굳이 건괘 문언전에 나오는, 그죠, 대덕군자가 이제 선양에서 물러나는 경우가 되는데요. 가돈의 대표적인 내용은 요임금이죠. 요임금이 내가 늙었더라라는 것입니다. 요임금이 내가 늙어가지고 더군다나 순과 같이 훌륭한 사람을 이렇게 두었기 때문에 나는 즐겁게 물러간다. 그래서 순을 섭정이로 세우고 본인이 그 물러간 것이 바로 요 대표적인 내용입니다. 그래서 자, 즐겁게 아름답게 즐겁게 물러가니 바로 와서 길하다. 그러면 내 대신 그 뒤에다가 새로운 사람을 또 하나 세워뒀고, 그래서 이로써 바로 뜻을 바르게 함이라. 나이가 늙었는데 80, 90이 됐는데 또 말도 제대로 안 한 사람이 계속 임금이라고 앉아가지고 통치한다 그러면 이것도 골치 아픈 일이 될 겁니다. 아무리 바르고 뭐하다 그래도 노망났다 그랬죠. 그래서 요 내용은 앞에서 있는 주역 건괘 문언전 제6절에 어떻게 되냐면 지진퇴 존망이 부실기정자, 그죠? 존망과, 그죠? 나아갈 때 나아가고 물러갈 때 물러가면서도 그 발음을 잃지 않는 자, 여기 나오죠. 그 발음을 잃지 않는 자, 기후 성인호화 그랬던 그 내용에 해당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바로 성인 군주만이 가능한 내용이라는 것이고, 우리가 실질적으로 바로 요순 두 분한테서 볼 수 있는 거죠. 순임금도 역시 우에게 바로 선양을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요순과 같은 바로 성인에 해당되는 내용이고요. 그 나머지는 어렵더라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 상구는 비돈이니 살지게 물러감이니 이롭지 아니함이 없다니까, 상구 같은 경우는 임금의 스승이 되는 것이죠. 임금의 스승이 되고, 우리 천자문으로 표현하자면 반계이윤은 좌시아형이라 라고 해서 바로 이윤이 대표적인 인물입니다. 또 아형과 함께 그대 이윤인데요. 특히도 누구였죠? 반계이윤, 반계 강건 강태공이 되고, 강태공은 나중에 그 뭐 제나라 제후까지 있었으니까 여기서의 요 내용은, 자, 이윤이 나중에, 이윤은 탕임금을 모시고 있다가 나중에 누구의 태갑까지를 모시게 되었죠. 태갑을 모셨는데 뭐 이제 중간에 탕임금이 있었고, 그 다음에 왜병과 중이라고 하는 거기요. 아, 그 밑에 있네요. 60쪽에 그 밑에 두 번째 문단, 밑에 문단에 보면은 천자문에 어쨌든 인용됐던 이윤인데, 이윤이 상탕하였죠. 이윤이 탕임금을 도와서 이 왕어 천하하니, 그래서 천하의 왕천하, 왕천하였으니, 천하의 왕하였으니, 탕이 분컨을, 탕이 돌아가시거늘 태정은 미립하고, 원래 태자였던 태정은 임금 자리에 못 오르고 죽은 거죠. 그래서 그 조카가 되는 왜병이 바로 2년 동안 임금 자리에 있었고, 참 단명단명하고, 중임은 또 4년 있다가 다 죽어요. 그래서 그리고 난 뒤에 태정의 아들이었던 태갑이 지금 어떻게 되느냐, 임금 자리에 올랐더니 아직이 좀 어리죠. 열 몇 살인가 이렇게 15살 이렇게 되니까, 어쨌든 이윤 당시가 아주 훌륭한 그 좌상이 있는데 내가 뭐 이렇게 고생하면서 저 임금 노릇하냐, 다 당신이 알아서 하고 나는 그냥 놀랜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랬다가 누구한테, 바로 이 뭐예요, 혁명 공신한테 <laughs> 된통 당하죠. 아, 그래요? 그러면 좀 반성하십시오 해가지고 바로 탕임금의 무덤 있는 동땅으로 추방을 시켰죠. 거기서 두루두루 반성하시라 그러면서 늘 뭐예요, 가를 공부할 거리를 계속 주고 매번 저 신하한테 보고하도록 했죠. 과연 바뀌었느냐 안 바뀌었냐. 그러다가 3년 만에 크게 바뀌어가지고 바로 이윤이 다시 말해서 왕으로 다시 모셔오는 겁니다. 그 내용이 바로 보이죠. 태갑이 전복 탕지 전형연을, 태갑이 탕임금의 그 법도를 전복하거늘, 그러니까 다 뒤엎으려고 하거늘, 이윤이 방지어 동 3년한데, 이윤이 어디에 뭐요, 동땅으로 추방한 지 3년, 그죠? 동땅으로 3년 동안을 추방하였는데, 태갑이 회과하여 그 다음에 그 허물을 뉘우쳐서 자원자야하여 스스로 원망하며 스스로 다스려서, 이거 쑥 애자는 다스릴 예하고 통하는 글자입니다. 그래서 스스로 다스려서 어동에, 그래서 동땅에서 처인, 어질매 처하고, 그래 어질매 거처하고, 그 다음에 의로 옮겨간 지 3년 만에, 다시 말해서 인의를 실천한 지 3년이 되어서 이 청이윤 훈기야 하여, 그래서 그 다음에 이윤의 가르침을, 그죠? 이 그림의 가르침을 자, 몸소 잘 들어서, 잘 들었기에, 그 다음에 복귀 박하시니라. 그래서 다시 박당으로 돌아오게 하였느니라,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이렇게 하고 그리고 난 뒤에 이제 이때 가르쳤던 내용이 상서에 보면 태갑 상중 하편입니다. 그리고도 또 못 미워가지고 함유일덕이라고 하는, 그냥 언제나 항상 늘 다 한결같이 덕을, 한결같은 덕을 두소서라고 하면서 마지막으로 이걸 그 다음에 다시 한번 종집으로 이렇게 해서 찍고, 그리고 난 뒤에 저는 너무 늙어서 이미 물러갑니다 하고 물러간 바로 이윤이야말로 여기서 얘기하는 바로 비돈에 해당되는 겁니다. 이런 비돈할 수 있는 사람들은 굉장히 복받은 신하들이죠. 그리고 신하 임금으로부터 끊임없이, 그죠? 이 공경을 받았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돈이라고 하는 것은 군자만이 호돈, 그죠? 가돈, 가돈은 성인이고 <laughs> 군자는 호돈이고 여기는 가돈이고, 그 사람들은 애초에 벼슬길에 나아갈 뜻이 없는 사람들이 되고, 그래서 이건 재야 군자들에 해당하는 내용입니다. 이건 재야 군자들이라고 하는 것은 세상이 어지러울 때 어지러움 속에 같이 휩쓸리는 것을 매우 두려워하면서 제자리를 지키면서 그 자리에서 자기 일을 해나가는 사람들입니다. 자, 이것이 그 다음에 우리가 천산 돈괘에 담긴 뜻이죠. 요즘에 돈 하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인가요? 돈 하는 사람들. 장관으로 발탁을 하려고 했는데, 아이고 저 아니에요, 아니에요. 왜 그러죠, 그 사람들은? <laughs> 드러날 게 너무 많은 사람들이 <laughs> 그 사람들이죠. 그건 돈 했다라고 하는 거 하기 붙이기가.
장관돼도 안 되는 사람들.
<laughs> 그래서 절대적으로 안 합니다. 그래서 어쨌든 이 돈이라고 하는 괘는 어찌 보면은 요즘 세상에 이런 사람이 좀 나왔으면, 실제로 이런 사람이 좀 있었으면 참 좋겠다라고 하는 <laughs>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돈 했으니까 그러면 또 이제 씩씩하게 그 다음에 나와야 되겠죠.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내천 대장괘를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질문하실 사항 있으면 질문하시고요.
그다음에 혹시 빼놓은 내용들은 집에 가셔서 잘 살펴가지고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너무 일찍.